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 대구 소방 엑스포 갔을 때 드론으로 투척용 소화기를 떨어뜨리고 방수를 하는 거, 그 전에 다른 데서 보기는 봤는데 이때 영상을 찍은 걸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연구하는 최강불삼꾼입니다. 먼저 투척용 소화기 떨어뜨린 것하고 그 다음에 사십 밀리미터 호스를 매달아서 방수하는 것 두 가지를 보겠습니다.
그런 물질을 투하할 것 같은데
자, 지금 드론이, 어, 불씨가 있는 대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투척용 소화기를 떨어뜨릴 건데, 자, 정확한 지점에 투하가 되지 않으면은
투척용 소화기 한계입니다. 정확하게 떨어지, 떨어뜨리지 않으면은 진화의 한계가 있음. 좀 더.
어, 투척용 소화기의 어, 지금 테스트 중에 단점이 뭐냐면은, 보통 우리가 일반 소화기나 분말 소화기 같은 거 테스트 할 때 이렇게, 어, 고립된, 어, 제한된 통에다가, 어, 불을 붙여놓고 하기 때문에 실제 현장의 불은 살아서 움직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이 무엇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자, 여기 보면은 드론 투척용 소화기 투척 보완점. 지금 아까는 개방된 공간에서 했는데 넓은 공터에서 실제 건물 내부에 불이 났을 때, 어, 보통 층고가 삼 미터에서 뭐 한 뭐 사 미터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러면은, 어, 안에 들어가서 만약에 투척용 소화기를 떨어뜨린다면은 위에 천장에 닿지 않기, 않게 하려고 한 이 미터 정도에서 상공에서 저 투척용 소화기를 떨어뜨린다면 저게 잘 깨지는지 테스트를 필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건물 내부에서 들어가서 다른 방해물이 많을 때 정확한 지점의 투하 여부, 그 다음에 실제로 불이 살아서 저 <clears throat> 제한된 공간에만 있는 게 아니고 불이 살아서 저리 이렇게 번져가는데 그 투척용 소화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제가 전에 어디 다른 유튜브 영상에서 지금 찾기가 한, 하나, 한, 한 가지를 찾았는데, 분말을 옆에서, 어, 긴 막대를 해가지고 분말 방사를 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훨씬 효과가 좋은데 분말을 위에서 바로 터트리는 영상을 오늘 하나 찾았습니다. 오늘은 이십이 년 십일월 십팔일인데, 자, 이렇게 한번 더 당겨 볼까요? 자, <clears throat> 이거 말고 이거 나중에 보고, 자, 이렇게 분말을 가지고 한 방에 밑으로 쏴버린데 반경 한 십 미터 정도가 됩니다. 어, 분말을 측면으로 쏘, 어, 쏘는 드론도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거기다가 휘발유 같은 걸 해가지고 벌집 같은 데 높은 데 태우는 드론도 봤는데, 그러면 이것은 이걸로 끝내고, 자, 지금 드론이 소방 호스를 매달고 두 장 정도 되겠는데 저렇게 방수를 하고 있습니다. 측면으로. 상당한 힘입니다.
방수를 하고 있습니다. 드론에서
그럼 지금 저기 말고 옆에서 드론 하나가 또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드론 힘이 상당하죠.
어, 드론에서 소방호스를 매달고 가서 직접 방수. 그 압력을 견딜 만큼 힘이 좋아야 됩니다.
자, 쭉 쏘고 있는데
약간 밀리는 감이 있으나 거리랑 이런 게 제한이 있음.
이게, 어, 드론으로 방수를 할 때 문제점이나 보완할 점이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드론으로 사십 밀리미터 호스를 몇 미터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지, 어, 사십 밀리미터 호스 한 장에 물은 대가, 대략 십구에서 이십 리터 정도가 차고 무게까지, 호스 무게까지 합하면 이십사, 오 킬로그램 정도가 됩니다. 사십 밀리미터 호스 한 장에. 그 다음 저걸 몇 장까지 해서 몇 미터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지 연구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고압 방수를 만약에 하게 되면은, 어, 몇 킬로까지, 어, 드론이 하버링을 하면서 그 자리에서 밀리지 않고 몇 킬로를 견뎌낼 수 있는지, 그 다음에 현장에서 소방관이 고층에 오르기 전에 신속 작전을 전개할 수가 있는지, 그 다음 드론 전문, 어, 팀으로 따로 편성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지금 교육, 어, 소방청에서 연구 중에 있고, 어, 여기 현재 유튜브에 소방 드론의 진화 백오십 미터 이렇게 하면 백오십 미터까지 끌어올린다는데, 제 개인적으로 볼 때, 어, 소방 드론에 매다는 호스를 자체적으로 좀 가볍게, 어, 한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로 해가지고 따로 개발을 해가지고 매달면은 무게도 훨씬 감소되고 또 더 높이 띄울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드론이 다양하게 진짜 소방에 필요한 드론이 될 겁니다. 어, 화면을 비추고, 어, 지, 지휘부에서 영상을 보고 지휘도 하고 하면서 이상 드론에 대해서 간단히 투척용, 분말, 소방호스 이렇게 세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어, 지금 아까 분말 투하하는 거 이렇게, 어, 산림청에서 드론에 대한 연구를 소방보다 더 많이 하고 있는데 소방에도 드론 연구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좋은 날 되십시오.